네, 안녕하세요. 신애진 가브리엘라 엄마 김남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난주일 연합 성찬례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지가지 길 따라 저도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태원 참사의 밤부터 그 다음날 내내 저는 우리 애진이를 찾아 헤매는 동안 가장 먼저 생각난 분들이 세월호 어머님들이셨습니다. 아이를 찾기 위해 그 무수한 나날 동안 얼마나 애가 타는 심정이었을까. 아, 이런 마음이었구나. 이런 마음으로 아이들을 팽목항에서 기다렸겠구나. 저는 우리 애진이를 찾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어머님들의 새까맣게 타는 속과 피눈물을 저는 그때서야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TV를 보며 똑같이 공감하고 아파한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었구나. 그 마음과 아픔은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였구나 라는 걸 저는 저희 딸 애진이를 보내며 알았습니다. 뒤늦은 깨달음에 가슴이 저미던 저에게 가장 먼저 달려와 주신 분들도 세월호 가족이었습니다. 그때 어머님들이 잡아주신 손이 얼마나 따뜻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지난 10년 동안 수많은 어려움을 한 고비 한 고비 다 넘기고 잘 버텨주신 세월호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여러분의 뒤를 보고 걸으며 저희 이태원 가족들도 하루하루 버티고 견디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와 이태원 참사는 국가의 부재와 과실로 생명이 박탈된 사회적 재난 참사입니다. 생명권은 가장 기본이 되는 인권이며 생명권에 대한 침해는 가장 중요한 인권 침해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려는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부작위로 빗발치는 신고를 무시하는 것으로 대응했습니다. 생명권은 가장 기본이 되는 인권이며 생명권에 대한 침해는 가장 중요한 인권 침해입니다. 국민의 생명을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고 한없이 가벼이 여긴 것은 인륜을 저버리는 짓입니다. 우리는 그저 진실을 알고 싶다고 하는데 뜬금없이 배보상을 말하며 극우 댓글 부대의 먹잇감으로 유가족을 내몰아 패륜을 조장하는 것 또한 패륜입니다.
우리는 이런 비정한 정권을 패륜 정권이라고 부릅니다. 심지어 세월호 10주기 일주일 뒤에 방영 예정이었던 KBS 다큐 인사이트 바람과 함께 살아낼게는 선거에 영향을 준다며 방영을 막아섰습니다. 선거가 끝나고 일주일 뒤가 선거 영향권이면 태풍이 지나고 일주일 뒤가 역시 태풍의 영향권이란 말입니까? 이게 저들이 말하는 상식입니까? 저들은 사회적 애도와 함께하는 치유조차 막고 있습니다. 이 또한 패륜입니다. 저들은 도대체 무엇이 불편하고 무엇이 두려워 그리도 떠버리던 공정과 상식을 외면하는 겁니까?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저버리고 패륜의 길로 빠져들고 있는 걸까요? 사회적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기억과 추모는 적극적으로 보장되어야 할 피해자의 권리입니다. 최소한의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했기에 세월호 가족과 채상병, 그리고 수많은 재단 참사 피해자들이 아직도 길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투쟁은 어둠을 몰아내는 길, 침몰한 진실을 건져내는 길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4월 10일 총선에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륜이 우리의 길을 막아서는 일이 없도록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